대방광불화엄경 이십구. 십인품. 마치 허공이 오래지도 않고 가깝지도 않으나 능히 오래 머물러서 모든 물건을 나타내듯이 보살마하살도 그와 같아서 오래지도 않고 가깝지도 않으나 능히 오래 머물러서 보살의 행할 바 행을 나타내느니라. 허공이 깨끗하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으나 깨끗하고 더러움을 여의지도 않듯이 보살마하살도 그와 같아서 막힌 것도 아니고 막힘이 없는 것도 아니나 막힘과 없음을 여의지도 않느니라. 허공에는 일체 세간이 그 앞에 나타나는 것이고 일체 세간의 앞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듯이 보살마하살도 그와 같아서 모든 법이 그 앞에 나타나고 모든 법의 앞에 나타나지 않느니라. 허공이 온갖 것에 두루 들어가도 끝이 없듯이 보살마하살도 그와 같아서 온갖 법에 두루 들어가지만은 보살의 마음은 끝이 없느니라. 무슨 까닭이냐? 보살의 짓는 일이 허공과 같은 까닭이니 닦아 익힌 것과 깨끗하게 장엄한 것과 성취한 것이 모두 평등하여 한 가지 체성이며 한 가지 맛이며 한 가지 분량으로서 허공이 청정하여 온갖 곳에 두루한 것과 같이 이렇게 모든 법을 증명하여 알되 모든 법의 분별이 없느니라. 온갖 부처님의 국토를 깨끗하게 장엄하며 온갖 의지한 데 없는 몸을 원만하며 온갖 방위를 알아 미혹하지 아니하며 온갖 힘을 갖추어 깨뜨릴 수 없으며 온갖 그지없는 공덕을 만족하며 온갖 깊고 깊은 법의 처소에 이르렀으며 온갖 바라밀의 길을 통달하며 온갖 금강좌에 두루 앉으며 온갖 종류를 따르는 음성을 내며 온갖 세간을 위하여 법바퀴를 굴리면서 한 번도 때를 잃지 아니하나니 이것을 보살마하살의 열째 허공 같은 인이라 하느니라. 보살마하살이 이 인을 성취하면 오는 일이 없는 몸을 얻나니 가는 일이 없는 까닭이며 남이 없는 몸을 얻나니 사라짐이 없는 까닭이며 통하지 않는 몸을 얻나니 깨뜨릴 수 없는 까닭이며 실제 아닌 몸을 얻나니 허망을 여인 까닭이며 한 모양인 몸을 얻나니 모양이 없는 까닭이며 한량없는 몸을 얻나니 부처님 힘이 한량이 없는 까닭이며 평등한 몸을 얻나니 진여의 모양과 같은 까닭이며 차별 없는 몸을 얻나니 삼세를 평등하게 보는 까닭이며 온갖 곳에 이르는 몸을 얻나니 깨끗한 눈으로 평등하게 비추어 장애를 여의는 까닭이며 탐욕의 짬을 여의는 몸을 얻나니 일체 법이 모이고 흩어짐이 없음을 아는 까닭이니라.
허공처럼 끝이 없는 몸을 얻나니 복덕광이 그지없어 허공과 같은 까닭이며 끊임없고 다함 없는 법의 성품이 평등한 변재의 몸을 얻나니 모든 법의 모양이 오직 한 모양이어서 성품이 없으므로 성품을 삼아 허공과 같음을 아는 까닭이며 한량없고 걸림없는 음성의 몸을 얻나니 장애 없기 허공과 같은 까닭이며 모든 교묘함을 구족하여 청정한 보살행의 몸을 얻나니 온갖 곳에서 장애가 없음이 허공과 같은 까닭이며 온갖 부처님의 법바다가 차례로 계속하는 몸을 얻나니 끊을 수 없음이 허공과 같은 까닭이니라. 모든 부처님 세계에 한량없는 부처님 세계를 나타내는 몸을 얻나니 탐욕과 집착을 여의는 것이 허공처럼 그지없는 까닭이며 온갖 자재한 법을 나타내어 쉬지 않는 몸을 얻나니 허공 바다와 같이 끝이 없는 까닭이며 온갖 것이 깨뜨릴 수 없는 견고한 세력이 있는 몸을 얻나니 허공처럼 일체 세간을 맡아 지니는 까닭이며 모든 근의 날카로움이 금강같이 견고하여 깨뜨릴 수 없는 몸을 얻나니 허공과 같이 모든 겉말에 불이 태우지 못하는 까닭이며 일체 세간을 유지하는 힘의 몸을 얻나니 지혜의 힘이 허공과 같은 까닭이니라. 불자들이여, 이것을 보살마하살의 열 가지이니라 하느니라. 이때 보현보살마하살이 그 뜻을 다시 펴려고 게송을 말하였다. 세간의 어떤 사람 보배광 있음을 알고 찾을 수 있다고 해서 즐거운 마음을 내내. 이러한 큰 지혜 있는 보살, 참으로 부처님 아들, 부처님의 깊고도 깊은 고요한 이치를 듣나니 이 깊은 법 들었을 때 그 마음 편안해지고 놀라지도 무섭지도 않아 두려운 생각 생기지 않고 보살이 보리를 구할 제 이 광대한 음성 듣고 마음이 깨끗하고 견딜 수 있어 조금도 의심 없나니 깊고도 미묘한 이 법문 듣고 온갖 지혜 이루어 삼계의 대도사 될 줄 알며 보살이 이 음성 듣고 그 마음 매우 즐겁고 견고한 뜻을 내어 부처님 법구하려 하며 보리를 좋아하는 사람들 마음은 점점 조복하고 믿음이 더욱 늘어서 법을 비방치 않으며 이러한 말씀 듣고는 감당할 수 있는 마음 편안히 머물러 동하지 않고 보살의 행을 항상 닦으며 보리를 구하려고 저 길로 향해 나아가 정진하고 물러서지 않으며 좋은 멍에 버리지 않고 보리에 가는 길 찾아 두려운 마음이 없고 법을 들으면 더욱 용맹해 부처님 공영하여 환희케 하네. 큰 복 받는 사람 황금 항아리 얻어 몸을 꾸미는 데 필요한 장엄거리 만들듯 보살도 역시 그러해 깊은 법문 듣고 생각하고 지혜 늘어서 수순하는 법 닦나니 법이 있어도 따라서 알고 법이 없어도 따라서 알며 저 법이 어떠함을 따라서 그렇게 법을 안하니 깨끗한 마음 이루어 분명히 깨닫고 즐거워 인연으로 생긴 법 알고 용맹하게 닦아 익히며 모든 법 평등하게 보고 그 성품 분명히 알며 부처님 법 어기지 않고 온갖 법 두루 깨닫네. 좋아하는 뜻 항상 견고해 부처의 보리 깨끗이 장엄 수미산처럼 동요치 않고 일심으로 바른 깨달음 구해 꾸준히 노력하여 다시 삼매 닦으며 오랜 세월 부지런히 행해 한 번도 물러나지 않았고 보살에 들어간 법은 부처님의 행하시던 곳 이것을 분명히 알아 게으른 마음이 없고 견줄 데 없는 이의 말씀과 같이 평등하게 모든 법 보면 평등한 인 아닌 것 없어 평등한 지혜 능히 이루리. 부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 인의 문을 성취하면 법과 같이 분명히 알면서도 법을 분별하지 않으리. 삼십삼 천 가운데 있는 하늘 사람들 한 그릇의 밥을 먹지만 먹는 밥 제각기 달라 제각기 다른 여러 가지 밥 시방에서 오는 것 아니고 그들의 닦은 입으로 저절로 그릇에 담기니 보살들도 그와 같아서 온갖 법 살펴보건대 인과 연으로 생기는 것 나지 않음에 사라짐이 없으며 사라지지 않음에 다함이 없고 다함이 없음에 물들지 않아 세상에 변하는 법에 변함이 없음을 알고 변함이 없음에 처소가 없고 처소가 없음으로 고요하나니 마음이 물들지 않아 중생을 건지려 하네. 부처님 법 오로지 생각해 언제나 산란치 않고 자비와 서원하는 마음 방편으로 세상에 다니며 열 가지 힘애써 구하여 세상에 있으나 머물지 않고 가는 것 없고 오는 것 없이 방편으로 법을 말하네. 이 인이 가장 높아서 모든 법 다함이 없고 참 법계에 들어가지만 실제로는 들어갈 것도 없어 열 가지 힘애써 구하여 세상에 있으나 머물지 않고 가는 것 없고 오는 것 없이 방편으로 법을 말하네. 이 인이 가장 높아서 모든 법 다함이 없고 참 법계에 들어가지만 실제로는 들어갈 것도 없어. 보살들 이인에 머물면 여러 부처님 두루 배우며 같은 때에 수기 받나니 이것을 부처님 직책 받는다고. 삼세 모든 법 고요하고 청정함 알고 중생들을 교화해 좋은 길에 두나니. 세간의 갖가지 법 모두 요술과 같아 만일 이렇게 알면 그 마음 동치 않으리. 모든 엄마음에서 생김에 마음이 요술 같다 하지만 이분별 여일 수 있으면 여러 길이 없어지나니. 마치 요술하는 사람 갖가지 모양 만들어내어 여럿으로 즐겁게 하지만 필경은 아무것도 없어. 이 세상 그와 같아서 모든 건 요술인 것이니 성품도 없고 나는 것 없지만 가지가지로 빚어내는 것. 중생들을 건지어 요술 같은 법 알게 하지만 중생도 요술과 다를 것 없나니 요술인 줄 알면 중생도 없어 중생이나 국토나 삼세의 모든 법 하나도 남길 것 없이 모두가 요술 같나니 요술을 부려서 남자와 여자, 코끼리, 말소와 양들과 집과 못과 샘물과 숲과 동산과 꽃을 만들지만 요술로 된 것들 지각이 없고 있는데도 없어서 끝까지 고요한 것이나 분별을 따라 나타날 뿐.
보살들도 그와 같아서 모든 세간을 두루 보지만 있고 없는 모든 법, 유술 같은 줄 알고 중생과 국토들 모두 업으로 생긴 것, 유술과 같아진다면 거기에 집착할 것 없으리. 이러하여 교묘함 얻으면 고요하고 실없는 말 없이 걸림없는 자리에 머물러 큰 위암 두루 나투리라. 용맹한 불자들 묘한 법에 따라 들어가 온갖 생각이 세간의 얽매인 줄 관찰하리니.